앎으로 가는 계단. 제백팔십구 계단. 나의 영적 가족은 모든 곳에 있다. 당신의 영적 가족은 당신이 아는 것보다 더 크다. 당신의 영적 가족은 많은 세계에 있으며 그 영향력은 모든 곳에 미친다. 그래서 자신을 혼자라고 여기는 것은 정말 무의미하다. 모든 목적 중에 가장 큰 것을 섬길 만큼 대단히 큰 어떤 것의 일부분이 바로 당신이기 때문이다. 이것을 알려면 당신은 자신을 비난하거나 왜소하게 보지 않아야 한다. 당신은 자신이 세상에서 한 행동과 동일시해왔고 그 행동은 작다. 또한 개인적 마음이나 육체를 자신과 동일시해왔으며 이것들은 작다. 하지만 이제 앎을 통해 삶 자체와의 관계를 깨닫기 시작했으며 그 관계는 크다. 이런 깨달음은 개인적 마음이나 육체를 벌하는 일 없이 이루어진다. 왜냐하면 몸과 마음은 큰 목적을 섬기는 법을 배움으로써 쓸모있고 즐길 수 있는 것이 되기 때문이다. 이때 몸과 마음에 지금까지 없었던 의미를 주며 몸은 건강을 얻고 개인적 마음은 활용된다. 신체적 욕구는 건강을 위한 것이지만 건강은 큰 목적을 섬기기 위한 것이다. 개인적 마음은 바르게 활용되어야 하며 이때 의미와 가치가 있을 것이다. 왜냐하면 개인적 마음은 의미 있는 것에 포함되기만 바라기 때문이다. 개인적 마음과 육체가 삶에서 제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앎이며, 앎이 당신에게 목적, 의미, 방향을 제공한다. 이것은 모든 세계에서 진실이며 당신이 한 시민으로 있는 물질 우주 전반에 걸쳐 진실이다. 이 세상에 객관적이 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자신을 더 넓은 시각에서 바라보라. 인간들의 가치관, 가정, 목표만으로 세상을 보지 말라. 그러지 않으면 당신은 세상의 목적과 진화를 보지 못하고 자신이 훨씬 넓은 세계의 한 시민임을 알아보기가 더욱더 어려워진다. 두 차례 긴 연습에서는 오늘 말의 의미를 적극적으로 탐구하는 데 마음을 쓰라. 긴 연습 두 차례 모두 탐구하는 데 십오 분을 먼저 쓰라. 진지하게 오늘 말의 의미를 탐구하라. 그런 다음 탐구가 끝나면 마음이 다시 고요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허용하라. 마음이 적극 참여하는 것과 고요히 있는 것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라.
둘 다 중요하며 서로 보완한다는 점을 이해하라. 정각마다 오늘의 말을 반복하고 주위 세상을 보면서 그 뜻을 곰곰이 생각해보라.